네, 안녕하세요. 카메라 설명해주는 남자 김현수입니다. 오늘은 소니의 핫한 카메라죠. 알파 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알파 원이라는 카메라가 너무 궁금해서 소니 코리아 본사에 쳐들어가서 이 알파 원을 만져보고 왔습니다. 어, 방문 목적은 정말 단순하게 이 알파 원을 구경하는 거였고요. 제가 한 두 시간 정도 이 알파 원 만져보고 왔는데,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끝판왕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장점 너무 많고요. 단점도 있어요. 어, 단점은 맨 마지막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알파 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이죠. 사실 저도 이 알파 원이라는 카메라에 대해서 뭐 받은 정보가 없었어요. 그냥 뭐 뭔가 나오겠지만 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지, 알파 원이라는 게 나오는 거는 이 공개되는 거, 유튜브에 공개된 거 보고 알았거든요. 미러리스 카메라의 현재이자 미래, 소니에겐 현재이고 다른 회사들에게는 이제 미래 같은 일이겠죠. 그 끝판왕 소니 알파 원이 일월 이십칠일에 공개되었습니다. 알파 원은 기존의 소니 유저들에게 어, 이게 어떤 카메라냐라고 얘기하면은 알파 나인 알에스 뭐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파 나인인데 화소가 높아진 R 시리즈 나오면 안 되냐 이런 얘기 되게 많았거든요. 그런데 어, 고감도 성능도 좋은 S까지도 나오면 안 되냐 막 이런 얘기들 많았는데 그냥 하, 다 합쳐서 알파 나인 알에스 같은 느낌의 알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 소니의 적은 소니예요. 소니는 소니하고 경쟁합니다. 굉장히 미러리스 카메라 시장에서 어, 빠르게 치고 나가고 있는데 이 알파 원이라는 카메라는 제가 지금까지 여러 이제 소니 카메라들 테스트하고 사용하고 또 교육도 하고 이렇게 하고 왔었는데, 아, 정말 소니가 어, 도대체 무슨 생각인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카메라예요. 더 이상 카메라 이제 안 팔려고 만드나? 이제 마지막으로 만든 카메라인가? 이런 느낌의 이제 카메라가 바로 알파 원입니다. 더원, 네, 알파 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려고 할 건데요. 그래서 어떤 카메라냐, 알파 원이 도대체 어떤 카메라냐, 여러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일단 소니에서 공개한 영상이 있잖아요. 그 영상을 토대로 이 알파 원의 특징들을 제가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알파 원 만져보고 왔는데 뭐 이런 카메라예요. 네. <laughs> 간단하게 보면은 이런 카메라입니다. 이런 카메라 알파 원 너무 갖고 싶은 카메라입니다. 자, 소니에서 공개한 영상들을 보면요, 이제 소니에서 자랑하고 싶은 것들을 먼저 보여주겠죠. 그래서 이제 오천만 화소에 삼십 연사, 오천만 화소인데 삼십 연사가 된다는 거고요. 초당 백이십 회 연산, 에이에프에이 tracking, 그리고 블랙아웃이 없는 연속 촬영이 가능하고, 전자식 뷰파인더가 무려 이백사십 프레임, 그리고 팔 케이 삼십 피 동영상 촬영을 지원하는 카메라입니다. 어, 이게 진짜 이것만 해도 진짜 어마어마한 카메라라는 거 여러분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하나씩 뜯어서 볼 건데요. 먼저 오천만 화소예요. 오천만 화소. 알파 나인 시리즈가, 저는 알파 나인 마크 쓰리가 한 삼천만 화소만 나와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천만 화소 알파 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적층형 구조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면조사형 이미지 센서, 그 다음에 비욘지 엑스알 프로세서 사용합니다. 십오 스탑의 다이나믹 레인지를 보여준다고 해요. 자, 여러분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 엑스모어 알에스예요. 알에스. 이 R은 이면조사형이고 이제 S가 붙은 게 메모리 적층형입니다. 어, 기존에 소니 알파 나인 시리즈, RX100 마크 세븐, ZV-원에 들어간 건데요. 풀 프레임 렌즈 교환식 카메라 중에서는 알파 나인, 알파 나인 투가 유일합니다. 먼저 이 알파 나인 때 보여드렸던 이미지 센서의 이제 구조를 보면은 센서의 중간에 메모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센서 안에 메모리가 있어서 여기서 빠르게 저장을 하고 이 저장한 메모리를 이미지 프로세서로 빠르게 보내주기 때문에 굉장히 병목 현상이 없이 빠르게 이미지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게 엑스모어 알에스 메모리 적층형 이미지 센서의 큰 특징입니다. 이 센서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뒤에 보여드릴 여러 가지 장점들이 모두 가능한 거예요. 엑스모어 R 센서가 아니면 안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 엑스모어 R 센서를 사용했기 때문에 전자식 셔터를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오천만 화소인데요. 삼십 연사가 가능해요. 삼십 연사 여러분 엄청 빠른 거예요. 이게 삼십 연사가 엄청 빠른데 이 삼십 연사를 하면서 삼십 에프피에스 연속 촬영을 하면서 초당 백이십 회 연산을 합니다. 이 연속 촬영을 뭐 삼십 프레임으로 하던 십 프레임으로 하던 이 초당 백이십 회 연산이 계속된다라는 거고요. 이 연산을 통해서 에이에프에이 tracking을 하기 때문에 동적인 촬영에서 정말 놓치지 않고 다 찍을 수 있고, 또 전자식 셔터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블랙아웃이 없는 연속 촬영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블랙아웃이 없는 카메라는 미러리스 카메라 중에, 렌즈 교환식 미러리스 카메라 중에서는 알파 나인, 알파 나인 투, 알파 원이 유일합니다. 이게 타사에 블랙아웃이 없는데 이제, 아, 있는데 없는 척하는 것들 때문에 연속 촬영할 때 소니에서도 알파 나인 시리즈를 제외하고 알파 뭐 세븐, 알포, 알쓰리, 알파 세븐 쓰리에서 보면은 연속 촬영을 하이 플러스로 하면은 어, 블랙아웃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이게 소니 내부적으로 live view after view라는 게 있거든요. 가장 빠른 연속 촬영일 때는 이전의 이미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게 after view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포, 알쓰리, 세븐쓰리도 십 연사로 촬영을 하면은 블랙아웃이 없는 것 같지만 실제로 있는 거고, 거기서 앞에 촬영된 이미지를 뒤에 보여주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얼핏 보면 블랙아웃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어, 연속적으로 촬영할 때마다 이제 에이에프의 중단이 발생한 거죠. 소니뿐만 아니라 모든 회사의 미러리스 카메라들이 다 동일한 방식이에요. 다 블랙아웃이 있는데 없는 척 하기, 하니까 사람들이 좀 헷갈리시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블랙아웃이 없는 카메라는 알파 나인, 나인 투, 알파 원이 유일합니다. 제가 이 알파 원이라는 카메라 궁금해서 가서 확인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 너무 궁금했는데 깜빡하고 플래시를 안 가져갔어요. 저는 이, 어, 사, 사백분의 일 초에서 플래시를 어떻게 이제 고속동조 안 들어가고 촬영하는지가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되는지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보고 싶었는데 요거는 제가 못해가지고 테스트를 못해서 나중에 알파 원을 만지게 되면 한번 어, 사용해보고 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알파 원이 전자식 셔터에서 플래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 부분도 사실 너무 기대되는 부분이었거든요. 왜냐면 기계식 셔터를 쓰는 거랑 전자식 셔터를 쓰는 거랑 보면은 전자식 셔터를 써야 이 알파 원의 어, 에이에프 뭐 트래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잘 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사실 되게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어, 알파 원의 전자식 셔터는요, 어, 알파 나인 투 대비 약 일 점 오 배 낮은 왜곡을 보여준다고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엑스모어 알에스 센서인데요. 비욘즈 엑스알 프로세서가 탑재되면서 센서 스캐닝 속도가 더 빨라졌다고 해요. 그래서 더 빨라져가지고 알파원 대비 약 일 점 오 배 낮은 왜곡을 보여주면서 또 뭐냐, 전자 셔터 촬영 시에도 플리커 방지 기능이 사용됩니다. 이게 알파 나인보다 나인 투에서 보면은 이 플리커 없애려고 약간 셔속을 미세 조정하는 기능이 생겼는데, 이 알파 원은 그 기능도 지원하면서 전자식 셔터 촬영 시에도 플리커 방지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확실히 더, 어, 안정적으로 이 알파 원을 실내 촬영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도 스포츠, 실내 스포츠 같은 거 촬영하시는 분들 이 전자 셔터 쓸 때 플리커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뭐 집이야 내가 플리커가 발생하면 조명을 바꿀 수 있는데 내가 바깥에 무슨 경기장 조명 내가 못 바꾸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 되게 크게 와닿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알파원은 화면 영역의 구십이 퍼센트 영역에서 칠백오십구 개의 위상차 에이에프 포인트를 지원합니다. Real-time 에이에프 시스템 뭐 말해봤자 입 아프죠. 너무 좋은데 여기에 real-time 아이에프, real-time I, 어, 아이에이에프 중에서 인물, 동물 외에 조류 모드가 탑재됐어요. 원래 조류는 좀 다른 얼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안 됐었는데 이제 조류 모드라는 게 탑재됐고요. 어, 동영상 촬영 시에도 real-time 아이에이에프 지원됩니다. 이 모델분이 많은 분들이 이제 도대체 누구냐 화제가 됐었는데 저도 궁금한데 약간 소니에서 만드는 영상들 같은 경우는 약간 무슨 전통, 무슨 전통을 이어가시는 분들을 많이 쓰는 경우가 있어요. 왠지 그런 내공의 소유자가 아닐까 <laughs> 싶습니다. 바디 내에서 팔 케이 삼십 피 레코딩 지원합니다. 뭐 저는 영상을 많이 찍는 사람이 아니라서 이 팔, 아직 포케이까지도 사실 버거운데 팔 케이 삼십 피 지원하기 때문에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 이 알파원이라는 카메라에 굉장히 많이 끌리실 것 같고요. 어, 포케이 촬영 시에도 백이십 프레임에, 백이십 프레임의, 어, 프레임 레이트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어, 스포츠 같은 거 촬영할 때 이제 슬로우 모션 걸 때 사실 굉장히 매력적일 것 같아요. 십 비트 사둘둘 촬영 지원하고요. 롱고뿐만 아니라 all intra 지원합니다. 알파 세븐 에스 쓰리에서 지원됐던 것들이 대부분 다 지원되는데 팔 케이 삼십 피까지 지원된다라는 거. 그리고 picture profile 중에 피피 원부터 피피 원래 십까지를 기존의 카메라들이 지원했는데 이 알파원은 피피 십일을 지원하고요. 어, 소니의 시네마톤을 지원합니다. 에프엑스 쓰리라든지 이제 소니의 그 고급 비디오 카메라 라인업에서 지원하는 이제 시네톤을 지원하기 때문에, 어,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 진짜 매력적인 카메라라고 느껴지실 것 같아요. 어, 크리에이티브 룩, 제가 굉장히 알파 세븐 에스 쓰리를 쓰면서 만족했던 기능인데요. 이 크리에이티브 룩을 지원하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다운 컬러로 촬영하실 수 있어요. 이 크리에이티브 룩 너무 매력적입니다. 여러분, 이 크리에이티브 룩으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하면은 진짜 후보정하지 않아도 제이피지로 충분히 아름다운 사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진짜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어, 제가 유-, 유튜브 영상에 올려놓은 것 중에 뭐 삼 세대나 사 세대에서 이 크리에이티브 룩 중에 에스에이치 소프트 아이큐라는 효과를 약간 따라 하는 방법을 피, picture profile 피피 텐으로 활용하는 방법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그것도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우측 이미지 손떨림 보정이 들어가 있죠. 우측 이미지 손떨림 보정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어, 액티브 모드라는 게 있어요. 이건 알파 세븐 에스 쓰리에도 탑재된 기능인데요. 액티브 모드는 광학식 보정에다가 전자식 보정이 더해져서 약간 그 좌우 테두리가 좀 크롭이 되긴 하는데 훨씬 안정적인 촬영을, 영상 촬영을 할 수 있어요. 뭐 짐벌 안 사용해도 조금 내가 주의 깊게 촬영한다라면은, 어, 무빙이 많지 않은 영상에서는 훨씬 안정적으로 촬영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씨엠 비원엠이라고 하는 디지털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이제 지원, 마이크를 사용하시면 디지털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지원을 하고요. 장시간 녹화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효과적인 열 방출 구조를 어, 적용했다고 해요. 이제 어, 액티브 쿨링이냐, 뭐 패시브 쿨링이냐, 뭐 이런 건데요. 얘는 이제 패시브 쿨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진짜 깜짝 놀랐던 부분이 바로 이 뷰파인더였어요. 구백사십사만 화소 전자식 뷰파인더인데요. 프레임 레이트가 무려 이백사십 프레임이에요. 기존의 소니의 뷰-, 이 전자식 뷰파인더는 육십 프레임이냐 백이십 프레임이냐 였거든요. 여러분, 육십 프레임도 되게 빠른 거예요. 타사는 육십 프레임도 보장을 잘 안 했었다고요. 그런데 백이십뿐만 아니라 뭘 어디까지? 이백사십 이 프레임까지. 이거 요즘에 게임용 모니터 보시면 일사사 모니터, 뭐 이백사십 헤르츠 모니터 나오는데요. 한 번 빠른 거 쓰면은 다시는 <laughs> 느린 걸 쓸 수가 없어요. 이백사십 프레임 뷰파인더 놓고요. 막 이 실제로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 보면요, 진짜, 어, delay가 없습니다. 정말 부드럽습니다. 광학식 뷰파인더를 전자식 뷰파인더가 대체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실 이 알파원을 보기 전까지 그건 아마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 알파원의 뷰파인더, 광학식 뷰파인더가 전혀 아쉽잖아요. 이 광학식 뷰파인더 이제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이 이백사십 프레임의 전자식 뷰파인더, 이백사십 프레임 전자식 뷰파인더 사용하면 그렇다고 화질 떨어지냐? 안 떨어져요. <laughs> 여러분, 진짜 어마어마한 전자식 뷰파인더입니다. 꼭 나중에, 어, 만져볼 수 있으시면요, 뷰파인더 확인 꼭 해보세요. 어, 소니에서 공개한 영상에 빠져있던 게 있어요. 엘시디. 엘시디는 정보가 안 나왔죠. 물론 스펙표에는 나왔지만 소니가 공개한 영상에는 엘시디에 대한 언급은 일도 없습니다. 어, 백사십사만 화소, 어, 칠 점 오형 티에프티 엘시디가 탑재되었고요. 위로 백칠 도, 아래로 사십일 도의 틸트 엘시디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아쉽다고 얘기할 것 같아요. 저도 아쉬워요. 아쉬운데 왜 소니가, 어, 이 백사십사만 화소 엘시디를 썼을까를 고민 해봐, 생각해 봤을 때 뭐 배터리 때문이겠죠. 배터리를 오래 쓰기 위해서 이 백사십사만 화소 엘시디를 아마도 고수했을 것 같고, 뭐 역시나 그래서인지 굉-, 어, 이제 동급 최고의 배터리 성능을 보여주는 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엘시디의 화소가 좀 낮다라는 거는 아쉬운 사실인 것 같아요. 어, 많은 분들이 왜 알파원에는 swivel 엘시디가 탑재되지 않았을까라는 이제 의문을 가지실 것 같은데, 여러분, 어, 알파원에 이 틸트형 엘시디가 적용된 이유는 사진 관련 고급기 중에서는 어떠한 카메라도 틸트형, 어, 아니, swivel형 엘시디를 탑재하지 않았어요. 다 틸트형이 들어가 있어요. swivel형은요, 백팔십 도 뭐 이렇게 회전되는 swivel은요, 다 영상 촬영용 카메라들에 적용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니뿐만 아니라 어떤 회사도 어, 이게 사진을 보면은 가로와 세로가 있는데 이 swivel을 쓰면은 세로 촬영일 때 그 센터 잡, 아, 가로 촬영일 때 렌즈하고 축이 안 맞아요. 세로 촬영은 너무 좋은데 가로 촬영일 때는 이 swivel 엘씨디가 렌즈하고 이 축이 안 맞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렇게, 어, swivel 엘씨디보다 tilt 엘씨디 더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물론 소니의 알파 구십구 같은 이제 쓰리웨이 엘씨디가 적용되면 제일 좋겠지만 뭐 안 됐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제가 볼 때, 어, 이후로도 소니에서는 고급 기종의 사진 주력 고급 기종에서는 swivel 엘씨디 적용 안 될 거라고 봐요. 소니뿐만 아니라 타사도 사진 주력 기종에서는 절대로 swivel 엘씨디를 적용하지 않아요. 어, 입문형 기종이거나 비디오 촬영에 특화된 기종일 때만 이 swivel 엘씨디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뭐 터치 엘씨디, 어, 메뉴나 이런 부분 터치 엘씨디는 알파 세븐 에스 쓰리와 동일하게 지원합니다. 오 점 오 스탑에 이미지 손떨림 보정 장치가 들어있어서요, 안정적인 촬영 가능해요. 그래서 전자식 셔터에다가 오 초 손떨림 보정 지원하니까 흔들림이 없는 촬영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알파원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전자식 셔터만 써도 사실 진짜 흔들림이 없거든요. 그리고, 어, 타입 A 에이치디엠아이 터미널이랑 십육 비트 알에이더블유 촬영, 아, 이 타입 A 에이치디엠아이 터, 테이, 터미널이 적용되어 있고, 이걸로 이제 외부 출력을 하면 외부 출력을 하면 십육 비트 알에이더블유 비디오를 출력하실 수 있어요. 어, 유에스비 단자는요, 유에스비 삼 점 이 Generation 투 포트예요. 그리고, 어, 천 base T 랜, 그 랜 터미널, 저, 랜 터미널이 적용돼 있고, 오 기가 이제 와이파이가 적용되어 있어요. 이 곱하기 마이모 지원하고요. 에프티피 전송 지원합니다. 이게 랜선 꼽았을 때요, 굉장히 빠르게 이제 사진 전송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무선으로 하셔도, 어, 오 기가로 사용 시에는 굉장히 빠른 전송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소니에서 공개한 이 폰을 사용하면은 유에스비로, 어, 오지 사용해서 이제 송출도 가능하다고 해요. 이 부분은 저도 아직 뭐 사용해 본, 본 게 아니라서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한번 사용해 보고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진 하시는 분들, 영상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만족스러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dual 메모리 슬롯인데요. 씨에프 Express 타입 A, 그 다음에 유에이치에스 투 대응하는 dual 메모리 슬롯 적용되어 있고, 마그네슘 합금 새시, 그리고, 어, 기계식, 우수한 안정성의 기계식 셔터, 그리고 대용량 Z 배터리 지원하고요. 세로 그립도 지원합니다. 방진방적 설계 역시나 지원하고요. 기본적인 마감이나 조작이나 이런 부분들 너무 좋아서 이게 잡아봤을 때 굉장히 저는 만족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좀 주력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백육십사 개의 사용자 지정 기능이랑 열일곱 개의 사용자 지정 키, 그리고, 어, 이 알파 원에는 다이얼에도 기능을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무손실 압축 알에이더블유도 지원을 하고요. 이 백육십사 개의, 어, 사용자 지정 키 같은 경우는 뭐 많아, 많아서 좋은 건 있는데, 이제 앞으로 문제는 많은 분들이 메뉴를 더 어려워할 거라는 거죠. 왜냐면 기능이 너무 많으니까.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니 메뉴 많다고 말하는데, 네, 이거 저 어떻게 잘 써볼지를 계속해서 고민하고 교육 영상을 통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알파 원이라는 카메라 사용하면서요, 지금 보시면, 어, 이제 메뉴 확인을 계속 했었는데요. 새로운 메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알파 세븐 에스 쓰리에 적용되었었던 건데, 여기에 이제 좀 더 개선된 한글 번역이 적용됐습니다. 이 소니의 메뉴의 한글 번역이 사실 너무 엉망이어가지고 몇 년을 이거를 계속 개선해달라고 요청했었는데, 어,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이 김재민, 어, 프로젝트 매니저님께서 힘을 열심히 써주셔가지고, 어, 드디어 이 개선된 한글 메뉴가 좀 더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좋은 번역으로 변경돼서 이 알파원이 출시되었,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 메뉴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너무 너무 저는 이제 설레어요. <laughs> 물론 이걸 이제 용어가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뭐 알파 아카데미나 이런 데서 강의를 하고 교육을 하려 그러면 이전 기종 사용자분들 같은 경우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 뭐 그래도 좋은 방향으로 바뀐 거니까 이제 적응해 나가는, 어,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측광이나 이런 데서도, 어, 뭐 M 측광 이렇게 써있던 것들이 그냥 다중 측광 뭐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나중에 메뉴 한번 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자, 이게 알파원의 메뉴였고요. 아쉬운 점 확실히 있어요. 아쉬운 점 하나가 저는, 어, 너무 크게 다가왔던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제가 뭐 이거 길게 사용해 본 게 아니니까 제가 두 시간 정도 사용해 본 게 전부인데, 이 두 시간 정도 사용하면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뭐였냐면은, 여러분 알파 원이라는 카메라, 알파 나인이라는 카메라를 보면은 쌍견장이라고 해서 왼쪽에도 다이얼이 있잖아요. 여기에 연사 다이얼 말고 초점 모드 에이에프, 에스, 씨, 디엠에프, 엠에프 이렇게 있던 것들이 원래는 엠에프가 바깥에 있고 에이에프에스랑 에이에프씨 이런 게 안쪽에 있었어요. 그리고 이것들을 돌리려고 하면은 알파 나인은 저 지금 화면 보이세요? 빨간색 맨 왼쪽에 빨간색이 있는데 저 빨간색 부분을 누른 다음에 앞에 있는 노란색 부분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누르고 돌려서 초점 모드를 바꿔야 됐던 게 알파 나인이라 손가락을 두 개 써야 돼가지고 이게 불편했었거든요. 근데 알파 나인 투가 어떻게 바뀌었냐면요, 그냥 저 앞쪽에 빨간색 부분을 이렇게 카메라를 잡았을 때 앞쪽을 이렇게 눌러서 바로 제낄 수 있게 돼 있어서 굉장히 직관적이고 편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만족했던 알파 나인의 인터페이스였는데 알파 원은 또 바뀌었어요. 그 알파 나인 투에서 분명히 앞에 있던 게 뒤로 옮겨왔는데 이게 이 보세요. 이 왼손으로 알파 나인 투는 이 검지로 이걸 돌려서 이렇게 제꼈던 건데 알파 원은 엄지로 눌러서 이렇게 제끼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보시면 에이에프에스, 에이에프씨, 디엠에프, 엠에프잖아요. 만약에 이 에이에프에스로 이거를 누르려고 하면요, 이 엄지손가락이 이 알파 원 로고 있는 쪽으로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많이 쓰는 에이에프씨가 이 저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되어 있고요. 엠에프는 옆으로 제끼는데, 사실 저는 이 카메라 쓰면서 엠에프랑 디엠에프 잘 안 쓰고 에이에프에스랑 에이에프씨 많이 쓸 것 같거든요. 물론 에이에프씨를 제일 많이 쓰겠죠. 하지만 에이에프에스도 많이 쓰는데 에이에프에스의 속도 되게 빨라졌단 말이에요. 알파, 알파 원. 그런데 이 알, 에이에프에스 하려 그러면 이걸 눌러가지고 안으로 들어가고 나오고 하기가 손이 굉장히 걸려요. 저는 손이 되게 크단 말이에요. 저는 저 부분이 너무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면 알파 나인에서 아쉬웠던 걸 알파 나인 투에 너무 완벽하게 개선을 했는데 알파 원은 제 기준에서는 이건 뭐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이 조작하는 부분에서 이게 굉장한 속도 차이를 보이거든요. 이 부분이 저는 좀 많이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근데 뭐 제가 이거 아쉽다고 해봤자 많은 분들이 공감이 안 될 게 뭐냐면 알파 나인도 사람들이 많이 안 만져봤는데 알파 나인 투는 진짜 만져본 사람이 별로 없어요. 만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게 아쉽다라는 거 느끼실 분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뭐 궁금하시면 나중에 소니 스토어 가시면 알파 나인 투 한번 만져보시고 알파 원도 이 부분 한번 만져보시면 제가 뭘 얘기하는지 어, 여러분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여기를 이렇게 보실게요. 이걸 눌러서 이걸 해야 되는데 저기 에이에프에스 할 때는 이걸 눌러갖고 안쪽까지 이렇게 들어가면은 손을 저 안에 넣어갖고 이걸 빼야 돼요. 제가 지금 카메라 옆으로 잡고 있으니까 그렇지 이게 실제로 촬영한다라고 하면은 손을 이렇게 위로 올려갖고 이걸 돌려, 돌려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자, 알파 원 한 줄 평 뭐냐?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소니 알파 아카데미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소니의 신제품들이 나오면 제가 테스트를 하고요. 매뉴얼이나 뭐 이런 것들 공부해갖고 교육하고, 뭔가 소니에서 교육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유저분들한테 교육해야 되면은 항상 저를 내보냈어요. 어, 뭐 신제품이 뭐가 나왔는데 렌즈나 이런 건 아닌데 카메라가 나왔고 뭔가 좀 공부해야 된다, 뭔가 설명해야 된다, 그러면 항상 제가 그 설명하는 자리에 가서 설명하고 알려드리고 사용법 뭐 만들고 뭐 이런 걸 했었는데, 그렇게 소니 카메라를 잘 아는 저도 제가 저의 역량 안에 알파원을 다 담을 수가 없다라는 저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게 어, 알파원이 레인지가 굉장히 넓어요. 사진 촬영하는 분, 스포츠, 뭐 인물, 풍경, 뭐 영상, 뭐 안 가리고 다 찍을 수 있어요. 어느 누구도 새롭게 튜닝해서 뭐 메뉴나 이런 자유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알-, 뭐 사용자 정의나 버튼 다 바꾸면은 어떤 촬영에도 다 대응이 되는데, 다르게 말하면 그만큼 많은 기능을 가진 카메라를 내가 과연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을까? 이거 진짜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될 건데, 아직까지도 제가 이 알파원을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아직까지 현재 저는 이게 힘들 것 같아요. 저의 역량으로는 알파원을 백 퍼센트 쓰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알파원을 사용하려면, 어, 제대로 사용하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알파원을 차-, 알파원으로 촬영했는데 초점이 나가거나 흔들리거나 막 이런 일이 발생하면 제가 볼 때 그건 무조건 사람 탓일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진짜로 여러분 소니의 카메라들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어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제가 좀 아쉬운 이야기하는 것 중에 아쉬운 게 뭐냐면, 소니의 메뉴 너무 어려워, 소니는 뭐 뭐가 잘 안 돼, 기능이 많아, 단점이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기능이 많은 건 결코 단점이 아니에요. 기능이 많은 걸 단점이라고 얘기하는 내가 사실 좀 많이 아쉬워야 하는, 아쉬워해야 하는 거죠. 왜 나는 이 기능을 사용하지 못할까를 고민해야 되는 거죠. 왜냐면 그런 걸 내가 공부해서 사용할 수 있으면 나는 그만큼 더 못 찍을 사진들이 줄어든다는 거기 때문에 이 알파원이라는 카메라와 함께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만의, 여러분만의 그 멋진 사진들을 많이 찍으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저 역시도 열심히 공부해서 이 알파원을 좀 더 쉽게 사용하는 방법들 만들어서 다시 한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니 알파 아카데미 강사 김현수, 카메라 설명해주는 남자 김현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